Holy Walk with Jesus. 오늘 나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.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. 시편 118편 24절 말씀. 하루하루는 내 삶의 안내자인 내가 세심하게 계획한 모험이란다. 내 앞에 놓인 하루를 계획을 세워 채워가되 내 뜻을 좇아 내가 너를 위해 예비한 모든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. 오늘에 대해 내게 감사해라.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결코 다시 오지 않을 선물임을 알아야 한다. 내 안에 나를 지각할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매 순간 내가 너와 함께함을 믿어라. 감사하며 신뢰하는 태도는 삶의 모든 부분을 나의 관점으로 보도록 도와준단다. 내 가까이 거하는 삶은 무료하지 않으며 빤한 결과에 매이지도 않는다. 매일매일 놀라운 삶이 너를 기다린다. 내가 이끄는 곳이면 어디든 기꺼이 따라오렴. 내 앞에 놓인 길이 매우 가파르고 힘든 길처럼 보여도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란다.